한국가요방송 23,000명 돌파 기념 축하회를 이곳 라이브점 대실내 공연장에서 이렇게 오늘 <laughs> 성황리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네. 여기서. 예. 예, 시흥시 정왕동 쉘위정. 네. 네.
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아무 사고 없이 또 우리 여기 참석한 전국의 가수님들도 아무 사고 없이 예, 이렇게 무사히 그리고 우리 스태프님들이 이렇게 많이 또 오늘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
네. 네. 예, 너무 감사하죠. 예, 예. 먼 길 오셨다 가시는데. 네네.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.
그래서 아름다운 추억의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.
아침 7시에 오셔갖고. 네, 기억 남을 것 같아요.
인사 우리 소감 한번 말씀드리시죠. 시청자분들.
예. 한국가요방송 SNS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아침 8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장장 12시간을 이 녹화를 위해서 다들 고생하시고 애쓰셨어요.
예. 예, 예,
근데 오시는 분들마다 너무나 함박웃음에 감동을 받고 너무나 행복한 공연을 하고 가시는 모습 또한 행복했고, 저 또한 진행하면서 선생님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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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근데 우리 한국 가요방송에서 이렇게 참석하신 분들을 보면은 다 복을 받으시대.
네.
예,
하여튼간 오늘 공연에 와주신 모든 가수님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예,
예, 하시는 노래들 다 대박나길 바라고요. 한국가요방송 SNS TV도 더더 발전돼가지고 정말 2만 명 아니 2,000명, 뭐죠? 2천만 명인가?
23,000, 예,
2만 3천 명이 아니라 200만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더 전진하고 노력하고, 예, 시청자 여러분한테 봉사적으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한국가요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예, 우리 한국가요방송이 존재한 것 같습니다.
네. 감사하죠. 네. 나날이 발전하겠습니다.
앞으로 우리 한국가요방송은 예, 불철주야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방송이겠구나.
네. 그럼요.
그리고 가수가 꿈인 사람들을 가수로 등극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공인 가수, 국민 가수로서 활동할 수 있는 이런 우리 한국가요방송이 되겠습니다.
네네. 그럼요. 언제든지 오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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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 이렇게 끝까지 여러분 시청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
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는 라이브정 가수였습니다.
저는 MC 이성대 작곡자 겸 MC였습니다.
한국가요방송 대표이십니다.
한국가요방송 대표. 예, 예, 예.
예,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행복한 하루 되세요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예, 예.
See you again.
예.
바이바이.
한국가요방송 최고의 한국가요방송. 한국가요방송 최고의 한국가요방송. 한국가요방송.